혹시 우리 아이도? 학교폭력 가해 학생의 열 가지 징후. 혹시 우리 아이가 가해자가 될 수도 있을까요? 많은 부모님이 우리 아이는 절대 그럴 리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가해 학생들은 대부분 부모님이 모르는 사이에 폭력적인 행동을 시작합니다. 학교폭력은 결코 먼 이야기가 아닙니다. 누군가의 자녀가 피해자가 되고 또 누군가의 자녀는 가해자가 됩니다. 이 영상을 통해 부모님께서 조기에 징후를 발견하고 자녀가 건강한 관계 속에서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학교폭력 가해 학생의 열 가지 징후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부모님께서 한 가지라도 해당하는 징후를 발견하셨다면 꼭 관심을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학교폭력 가해 학생의 열 가지 징후. 일. 값비싼 물건을 가지고 다닌다. 엄마, 친구가 빌려줬어. 자녀가 갑자기 고가의 옷, 신발, 게임기 등을 가지고 다닌다면 다른 학생들에게 협박을 하거나 돈을 갈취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작은 흉기를 가지고 다닌다. 그냥 재미로 샀어. 칼, 쇠막대기, 주먹 보호대 같은 흉기를 소지하고 있다면 폭력적인 환경에 연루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삼. 위험한 친구들과 자주 어울린다. 비행 전력이 있는 친구들과 어울리거나 술, 담배, 약물을 접하는 경우 반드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사. 후배나 친구가 가방을 들어준다. 우리 반 애들이 나를 많이 따르거든. 자녀가 다른 학생에게 강제로 심부름을 시키거나 무리 내에서 힘을 행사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오. 손이나 팔에 붕대를 감거나 문신이 있다. 싸움으로 인해 상처를 입었거나 특정 그룹과의 관계를 나타내기 위한 문신을 새겼을 수 있습니다. 육. 감정 기복이 심하고 화를 자주 낸다. 나한테 왜 이래? 짜증나? 분노 조절이 어렵고 공격적인 태도가 심해지는 경우 폭력적인 행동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칠. 밤늦도록 잠을 자지 않는다. 친구들과 단체 채팅방에서 피해 학생을 괴롭히거나 폭력적인 행동을 계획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팔. 말투가 거칠고 참을성이 없다. 부모나 선생님과 대화할 때도 공격적인 말투를 사용하며 상대를 얕보는 태도를 보일 수 있습니다. 구. 부모와 대화가 줄어들고 비밀이 많아진다. 엄마한테 말할 거 없어. 자신의 행동을 숨기기 위해 부모와의 대화를 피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십. 외출이 잦고 귀가 시간이 늦어진다. 친구랑 그냥 놀다가 왔어. 폭력적인 행동이 점점 습관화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자녀에게 위 징후 중 한 가지라도 해당되는 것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부모님께서 관심을 가져야 할 순간입니다. 학교폭력은 단순한 장난이 아니라 누군가의 삶을 무너뜨릴 수도 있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부모님의 세심한 관심과 적절한 개입입니다. 그러면 부모님이 해야 할 세 가지 조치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일.
무조건 다그치기보다는 차분한 태도로 아이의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내가 혹시 친구들에게 무리하게 요구하는 것은 아닌지 스스로 한번 돌아보자라며 열린 대화를 시도하세요. 강압적인 태도로 다그치면 아이가 더 깊이 숨기거나 반항할 수도 있습니다. 이. 학교와 소통하고 전문가의 도움을 요청하세요. 담임선생님, 상담선생님과 연락하여 자녀의 학교 내 행동을 확인하세요. 가정 내에서는 해결하기 어려운 경우 학교폭력 예방센터나 전문 상담기관을 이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삼. 무엇보다 폭력은 절대 정당화될 수 없다는 것을 가르쳐야 합니다. 장난이었어. 다들 하는 거야. 라는 말로 회피하지 않도록 폭력의 심각성을 제대로 인식시켜야 합니다. 이상의 내용은 교육부 학교폭력 예방 학부모 교육자료를 참고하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더 많은 부모님께 이 소중한 정보를 전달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